안녕하십니까, 윤세정티비입니다. 오늘 저는 창원 마산의 아, 콰이강의 다리, 저도 연육교, 저도 스카이레일에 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저도 스카이레일, 저도 연육교 입구인데요. 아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구에 오시면은 관광 안내소가 있고, 아, 콰이강의 다리, 아, 이것은 그 영화 콰이강의 다리 그거하고 같은 이름을 사용했습니다. 콰이강의 다리 스카이워크 안내 표지판이 있습니다. 아, 요게 이제 콰이강의 다리 스카이워크인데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참고로 그 이 콰이강의 다리 쪽으로 오시면은 어, 드라이브 코스로는 아주 좋습니다. 여기 지금 바다가 보이시죠? 아, 정말 그 환상적입니다. 드라이브 코스로는 더없이 좋습니다. 약 한 사 킬로미터 구간. 예, 여기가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이 이제 콰이강의 다리고, 어, 그 옆으로는 저 육교가 있습니다. 저도 연육교. 어, 육교가 있는데, 어, 이쪽으로도 나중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콰이강의 다리는 어, 영화 콰이강의 다리에서 이렇게 따왔습니다. 어, 이 차 대전 때 그 콰이강의 다리는 그 미국과 미얀마를 잇기 위해서 영국군 포로를 구출하기 위해서 아, 건설한 다리가 되겠습니다. 아, 지금 이 콰이강의 다리 아래쪽으로는 아, 모타보트라든지 어선이 이렇게 쭉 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물이 생각보다 굉장히 맑아요. 한번 보시죠. 야, 여기 커피숍도 있고 뭐 횟집도 있고 해산물 가게들도 많고 드라이브 코스로서도 더없이 좋습니다. 물 한번 보세요. 물 굉장히 맑고 깨끗합니다. 에, 여기 그리고 여기 이제 유리 바닥에 에, 이렇게 저 바다를 직접 볼 수 있는 아, 유리가 있는데 요 밑으로 이렇게 또 바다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에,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곳은 콰이강의 다리가 되겠습니다. 예, 콰이강의 다리고, 어, 요 바로 옆에 저도 연육교, 연육교가 이렇게 또 있습니다. 연육교.
여기는 마산 하포 창원에, 어, 요새는 그 마산 창원 진해 앞에서 마창진이라고 그러죠. 마창진 콰이강의 다리가 되겠습니다. 좀 구체적으로는 마산이 되겠습니다. 마산. 예. 여기가 콰이강의 다리고, 여기서 바다 쪽을 이쪽으로 보시면은 요렇게 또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에, 여기 좌측으로는 에, 저도 연육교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쭉 보시면은 연육교가 있습니다. 여기는 마산 하포의 콰이강의 다리가 되겠습니다. 에, 이제 거의 아, 마지막 쪽 콰이강의 다리를 다 건너는 시점인데, 이거 다 건너면은 또 커피숍이라든지 막 이런 게 돼 있습니다. 저 윤세정티비는 지금 콰이강의 다리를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가 이제 종점이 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커피숍이라든지 아, 카페 이런 게 돼 있습니다. 이상 윤세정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